천년의 시간을 걸어 바른 마음, 곧은 뜻으로 닿는 길, 사천왕의 위엄 아래 모든 악을 물리고 선한 염원만으로 나아갑니다. 산이 숨쉬고 구름이 머무는 자리에 장엄한 법당 하나 자비의 중심이 되어 오늘 나를 품어줍니다. 우주의 근원이신 비로자나불이시여, 무량한 지혜와 광명의 마음으로 우리 모두의 삶을 비추소서. 저의 작은 마음을 밝은 불안 아래 올리나이다. 초라한 믿음 위에 다시금 큰 희망을 세우게 하소서. 답답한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잡아주소서. 천 개의 부처님, 천 개의 이름, 천 개의 소망이 머무는 이 자리에 누구는 자식을 위해, 누구는 병든 이를 위해, 또 어떤 이는 말없이 눈물로 고개 숙입니다. 이 모든 기도 위에 자비광명을 내려주소서. 인고의 시간을 견뎌 준비한 시험에 좋은 결실이 맺히게 하시고 정직한 땀이 복이 되어 삶이 윤택해지게 하소서. 아이를 기다리는 가정엔 고요한 숨결이 들려오게 하시고 아픈 몸과 마음에는 하루하루 회복의 은총을 내리소서. 나와 가족, 이웃과 세상에 다툼없는 평안이 머물기를, 이 세상의 모든 생명에 연꽃 같은 삶이 피어나길 기원합니다. 오늘 이 기도는 소리 없이 퍼져 하늘로 오르고 구름이 듣고 산이 품고 바람이 전하리다. 천불의 미소 속에 저마다의 염원이 머물게 하시고 모든 발원이 진실한 인연으로 맺어지게 하소서. 이 모든 소망이 곧 깨달음으로 간절함과 함께 부처님 전에 이르러 큰 지혜와 자비로 회향되기를 원하옵나이다. 나무 비로자나불, 나무 천불님, 나무 석가모니불.